지각자가 오고 있어요. 저 오늘 브이로그 찍을 거예요.
아, 그럼 말을 하지. 저 이러고 왔는데.
어차피 주인공은 전데.
아니, 그래도 이게 맛이.
맛있겠다.
어머.
오, 빵 돌리는 거 좋아하네? <laughs> 포코 라우게?
포코 라우겐? 이거 맛있겠다. 안에 감자도 있대.
진짜?
이거 먹자, 이거 먹자.
누구시요?
이것이
소보루. 소보루 안에 소보루.
소보로 아니야? 소보로.
이거 맛있겠다.
그러니까. 바질 토마토 잠봉베르.
바질 토마토 치즈
이거는 이거 감자랑 치즈 들어있고 갈레트? 이건 소시지 맛.
명란
이거는 가져가시고 적립번호 있으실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2만 원 이상 구매해주시면 소보로 드리고 있었는데 다 소진돼서요.
와.
아.
소금빵으로 다시
우와,
아,
드릴게요.
소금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비스 소금빵.
서비스 교환.
오.
응.
오. <laughs> 캐모마일하고 레몬밤 시켰는데 캐모마일 두 잔 나왔다.
이거 잘못 나왔어요.
근데 그냥 먹음.
캐모마일 좋아하니까 괜찮.
<laughs> 샌드위치부터 먹어야 되나?
응. 아니면 이거 먼저 먹을까? 이게 좀, 먹어보겠습니다.
아, 치즈. 나도. 냐옹.
응? 응. 근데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진짜.
아, 맛있어.
안녕. 내 눈 보여?
우리 왔다. 아니, 안 보이는데? 아!
안녕.
<laughs>
오랜만에. 히히히히. 말바람.
이거 나 너무 귀여워, 이거.
귀여워.
나 요거 요렇게.
이거 나오면 어떡해?
아니, 난 이거까지 품을 수 있어.
이거는, 아니, 이건 수염 난 거 같잖아.
<laughs> 너무해.
이거,
내 오늘 목표.
뭐?
없으면 죽을 것 같다.
응. 응.
는 것만 하기.
나도.
왜냐면 난 또 이제 가잖아?
아, 맞네.
가서 하면 되니까.
이거 귀엽다. 손가락 인형이래. 아니, 아니요. <laughs> 왜?
어. <laughs> 이게 너무 귀엽다.
아니, 아니요.
귀여워. 이거 귀엽다, 이거.
안아줘요. 응.
뽀슬뽀슬이야.
귀엽다잉.
이게 너무 귀여워.
둘 중에 한 명 이거 나오면 서로 바꿔주기 하자.
좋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이거, 너는 이거니까 서로 one pick이 나오면 썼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나와야만 바꿀 수 있어. 그렇게 나와야만. 5,900원이면 할만해. 동시에 가자.
상품이 나왔습니다.
쇼잉.
아, 딱 봐도 초록색이잖아?
그니까. 너무 색깔부터 보이게 해놨는데?
너무 보이잖아. 너 핑크 나와라.
마이크.
핑크.
블루 나와라.
상품이 나왔습니다.
뭐야?
아,
에이, 둘 다 씨. <laughs>
딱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오냐?
그니까. 미친 거 아니야? 어, 귀여워. 방송에 트레일러는 또 뭐야. 봐주세요. 저 이거 샀어요.
나는 랜덤.
너무 귀엽지요.
결국 또, 우와, 왔다. <laughs> 해보겠습니다.
보라색 나와라. 이씨.
난 이거.
응.
이렇게 세 개 중에 갖고 싶은데?
눈 감아, 눈 감아. 꺼내, 꺼내. 어, 보여. 아, 오.
보여?
어.
어?
짜증.
아, 귀여워.
오, 귀여워.
오, 귀여워.
<gasps> 귀여워.
여기 스티커 내가 붙여도 되겠다.
귀여워. 그니까, 귀여워.
아, 심지어 스티커가 있어.
미쳤네.
캐로. 보자마자. <laughs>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이런 걸 하면 안 되나. 오!
오!
하나 더 하자.
<laughs>
4,000원에 팔게.
아, 가세요.
3,000원에 팔게.
가세요. 바로 중복이야.
중복만 아니면 되라고 말하려고 하는.
갑니다.
아니, 설마. 설마, 쓰리집게 같은 일이 또 벌어질까?
쓰리집 하나, 둘, 두둥. 아, 다른 거다.
오!
미피 아니야, 미피?
미피야.
오.
하나만 더 해.
막판.
막판, 막판.
막판. 중복은 아니겠지, 이제.
제발, 제발 되지, 제발 되지, 제발 되지.
아. 미친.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실화야?
쓰리집게의 악몽?
실화야?
아, 여기 너 좀 서 있어. 미피 들고.
아니, 아, 실화야? <laughs>
일단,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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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1푸, 1푸. 딴 거 나와라.
어? 어? 주황?
오! 푸딩!
아, 짜증나. <laughs> 그 만약에 중망 다음에 미피랑 바꿀래?
글쎄?
왜? 어? 어? 뭐야? 레알 중복?
어, 아니네.
어?
어, 귀여워.
맞아. 이런.
어? 양쪽 주머니가 두둑해졌습니다.
나 지금 바지가 터져 나갈 것 같음.
우리의 다짐은 없으면 죽을 것 같은 걸 사자 였지만 없어도 안 죽는 것만 샀다.
다 그런 거만. <laughs> 내 말이.
<laughs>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참 맞다. 쭈쭈.
3시간을 놀았어, 저 공간에서만.
3시간 동안 서 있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힘들어.
<laughs> 와, 귀여워.
왜 이렇게 가까워? 아니, 그거 아니야?
일단 가보자.
그래, 가보자. 아니면 웃기겠다.
너 얼마나 배고픈데?
많이 배고프진 않아.
나도 아까 빵을 먹다 보면은 이때가 제일 위험한 거야.
근데 알지? 먹으면 많이 먹어. 일단 소련포랑 짠.
짠.
간장 종지가 없네.
달라고 해야겠다. 와, 맛있다.
맛있어?
응, 먹어봐.
진짜 맛있다.
응.
근데 몰라, 나는 네가 양. 아니, 내가 뜨거운 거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가이루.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초원 파스타운입니다.
감자 사라다.
마기라스가 있네.
식전빵.
근데 진짜 맛있는 거.
냄새 좋아. 짱 귀여워.
공주님 뜯어먹는다.
공주님 다리 때. 매워?
응.
많이 매워?
꽤 매워.
그럼 얘가 좀 식혀주겠다.
나중에 진짜 리가토니면으로 떡볶이 해 먹어도 되겠다, 우리도.
난 좋지.
공주님 떡을 안 먹으니까.
곰돌이다. 목욕하는 곰돌이.
목봄.
귀여워. 맛있다.
여기 좋은 곳이었네. 옆구리를 뜯어 먹을래.
에?
어, 따릉이다. 어, 근데 두 개 있다.
따릉이 찾으 짜리, 어?
저기 전기 자전거도 있다.
<laughs> 아니, 운동하러 왔는데 전기 자전거 타면 어떡해.
<laughs> 아, 전기 자전거. 저거 페달 굴러야 돼.
안 돼, 안 돼. 요, 따릉이!
요놈이 조금 새삥 같은데?
출동! <laughs> 망원동까지 왔습니다. 따릉이의 무덤.
땀.
자전거 타기 성공! 이제 디저트 먹자.
좋아.
디저트, 디저트 타임.
자전거를 산 거는 디저트를 먹기 위함이었다.
맞아. 첫 번째 디저트.
저거랑 저거랑
와우, 와우. 저희 피스타치오 티라미수랑 초코나무숲 치즈케이크 포장해주세요. 포장이요? 미션 1 클리어.
짜꾸짜꾸 짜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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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호드로그.
스콘 포르드그? 어떡하지? 그래. 오지 마세요!
야, 가!
오지 마세요!
가!
내려가세요! 빵 1, 빵 2, 빵 3, 빵 4.
빵삼빵사.
맛있겠다.
마다.
녹기 전에 먹자.
녹먹.
응. 쓰레기 보관법. 잘 붙네?
어. 얘 또 이상한 짓 한다 하고 있었지, 속으로.
<laughs> 당연하지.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초코나무숲 치즈케이크, 소금빵 스콘, 레몬 커드 스콘? 네. 먹어보자.
모자.
짠.
짠. 음.
버터향 짱이지?
음.
나봉. 이거 팥이라고?
음.
근데 어떻게 초코나무 숲이지? 개똥이가 사기쳤음. 팥 아니고 초코였어.
그게 속는 게 바보지. 진짜 상큼하지?
음!
우와.
맛있다. 여기 스콘 10개 먹어야겠다. 여유롭습니까?
여유롭습니다.
짜오. 배뚱뚱이 둘. 어까요? 몰라요. <laughs> 카드. 귀여운데?
이거 이쁘다. 응.
화병으로 쓰기 좀 화병이구나. 되게 얇고 좋다.
오, 이거 이쁘다. 내 스타일. 이런 마그넷도 귀엽다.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광고한다. 버티는 자가 해낸다. 바이바이.
알.